난 정말 오늘 너를 위해서 스페셜한 요리를 준비했어. 스페셜한 푸드 코스.
지니 씨?
박태호 사마크! 오늘 저랑 같이 하게 된 소감 한번 말해봐봐.
사실 많이 당해가지고.
과거의 나는 잊어줘. 기대해, 눈 감아.
어쩌자고. <laughs> 아니, 어쩌자고. 이거 말고는 더 없는 거지?
이거를 통해서
환상의 맛의 조합을 시킨다고 하면 그것만큼 자취생들한테 얼마나 큰 팁이 되는지.
그럼 저는 요리를 하겠습니다. 쿠쿠. 자, on and off, on and off, on. 절대 많이 안 써본 게 아니에요. 말을 안 들어. 오래됐어. 이런 거는 대충 대충 딱 느낌만 봐서 하면 되는 거거든. 완벽. 쿠쿠. 짜자잔! 태호를 위한 간장국수 등장! 비주얼 괜찮지?
괜찮네. 아, 짜요, 어머니. 이게 요리야? 내가 해줄 테니까 기다려.
어디 가니?
장 보러.
장을 왜 보러 가지? 21세기에 왜 장을 보러 가지?
22세기를 바라보고 있는 21세기.
장을 안 보고 어떻게 가는 거야?
내가 그 방법을 알려줄게. KT의 인공지능 스피커 기가지니를 통해 롯데슈퍼 약 6천여 개의 상품을 주문할 수 있거든. 심지어 오후 6시 이전에 주문을 할 시 당일 배송이 된다 이 말이야! 기가지니, 롯데슈퍼 보여줘.
네.
원하는 레시피가 있을 거 아니야. 그거에 대한 재료를 우리 지니한테 얘기를 해서 장바구니에 담으면 돼.
기가지니, 고추장 찾아줘.
네.
참기름 찾아줘. 3번 담아줘. 과자 찾아줘. 설탕 보여줘. 벌집 피자 보여줘.
너 혼자 명절 지내니?
딱딱하라고 그만 스탑. 이 정도면 됐다고. 한우 국거리가 비빔국수에 왜 들어가? 귤은 왜 들어가? 코코볼은 왜 들어가?
아가야, 정신 차려? 돈이 있어? 너 돈 없잖아. 내가 다 아는데.
비빔국수의 핵심은 이게 또 장이거든요. 고추장 한 요 정도, 간장, 설탕도 한 요 정도, 이제 참기름 듬뿍.
어때?
맛은 있네. 이 정도면 다 하지 않나? 아니 레시피만 있어도 이 정도면 하는 거고.
해! 그럼 내기.
네가 해. 뭐 요리 대결? 그거 받고 설거지 먼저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 빠빠찌? 정말 친구 집에 와가지고 요리도 해주고 설거지도 해주고 이런 친구 보셨나요? 저는 개인적으로 못 봤거든요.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뵐 수 있는데 다음 시간에는 베스트 프렌드 태호랑 요리 대결하기로 약속을 했잖아요. 정말 여러분 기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내가 이길 거니까 100% 아니 1000%.